바로 어제 3.18 파수꾼 리그의 정체가 공개됐죠. 이번 파수꾼 리그에는 드론과 함께하는 새로운 챌린지 리그 컨텐츠와 폭넓은 엔드 컨텐츠의 확장을 예고했습니다. 특히 스킬과 아이템 밸런스 조정이 아무것도 없는 POE 10년 역사상 유례없는 도전적인 리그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바로 알아보죠. 지난 강정 리그는 사기적인 아이템들의 홍수 속에서 낮은 난이도의 신규 보스들이 맞물려 역대 가장 낮은 난이도의 리그 중 하나였습니다. 특히 초반 퍼주는 고유 아이템들로 꽤 많은 뉴비분들이 적응을 잘 할 수 있었던 몇 안 되는 리그 중 하나였죠. 뭐 그렇다고 뉴비들한테까지 쉬운 게임이냐고 하면 그건 절대 아니겠지만 고인물들에게는 지난 리그는 너무 쉽고 빠르게 오프할 수밖에 없는 아쉬운 리그였어요. 그래서 제가 전 영상에서 예상했듯이 이번 3.18 파수꾼 리그는 엔드 컨텐츠 확장에 초점을 두고 제작이 됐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난이도가 올라가거나 여러분의 진입장벽이 높아지는 것은 아니니까 초보분들이라면 너무 걱정은 하지 마세요. 이번 리그에 추가된 엔드 컨텐츠의 핵심은 바로 아틀라스 패시브의 keystone 노드입니다. 새로운 keystone 노드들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특정 컨텐츠의 등장 확률을 높이거나 원치 않는 컨텐츠는 아예 배제시켜 버릴 수도 있습니다. 아틀라스에 등장하는 몬스터들의 생명력을 높이는 대신 피해를 감폭시킬 수도 있고, 또 갑충석을 사용할 수 없는 대신 컨텐츠 등장 확률을 증폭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강력한 keystone 노드 20종이 추가돼서 더 자유롭게 자신만의 아틀라스를 만들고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이러한 keystone 노드 중 가장 돋보이는 노드는 바로 이 노드들인데요. 이 노드는 바로 각 엔드 보스들의 보상과 난이도를 크게 강화시킬 수 있는 노드입니다. 영상으로 공개된 걸 보면 사이러스는 전투 중 바닥이 유저를 따라오기도 하고, 메이븐이나 쉐이퍼는 마치 건틀렛 리그처럼 투사체가 추가된 패턴이 보이네요. 우버 보스들은 충분히 강력해진 대신 특정 보상을 높은 확률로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사이러스 같은 경우는 각성gem을 20% 확률로 떨어뜨리게 되죠. 특히 우버 보스들은 낮은 확률로 각성한 계몽, 강화, 향상 보조를 떨어뜨린다고 하니 적어도 우버 보스를 잡을 정도까지는 스펙을 올려야 할 것 같아요. 벌써 엔드 천장이 많이 넓어진 느낌이죠. 각성 계몽gem은 gem 레벨을 최대 4레벨까지 올릴 수 있는데 타락을 통해 5레벨까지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5레벨 계몽 도대체 얼마에 거래될지 벌써부터 궁금하네요. 어쨌든 이러한 아틀라스 노드의 추가로 인해 여러분이 극도의 탱 빌드든 유리대포 딜찍누 빌드든 혹은 특정 컨텐츠만 좋아하는 매니아 유저든 관계없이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변한 것 같아서 더 기대가 되는 긍정적인 변화네요.
고대의 피조물인 파수꾼은 파수꾼 리그가 시작됨과 동시에 찾을 수 있게 됩니다. 이 파수꾼과 동행하면 파수꾼이 적들에게 광선을 발사하는데 이 광선은 적에게 피해를 주는 광선이 아니라 오히려 적을 강화해주죠. 여러분이 생각하신 것처럼 이 광선은 적을 강화하고 적이 주는 보상도 강화시켜줍니다. 파수꾼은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먼저 추적자 파수꾼은 30초 동안 플레이어를 따라다니며 수십의 몬스터를 강화시키는 파수꾼입니다. 균열이나 환영을 직접 실행해야 하는 것처럼 이 파수꾼도 어떤 몬스터와 전투할지 플레이어가 결정할 수 있죠. 두 번째, 대혼란 파수꾼은 넓은 범위에 딱 한 번의 광선을 발사하는 파수꾼입니다. 대신 이 한 발은 몬스터를 연쇄로 이동하며 많은 몹에게 전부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 거물 파수꾼은 희귀 고유적만을 강화하는 파수꾼입니다. 희귀적 머리 위에 보상 내역이 보이시죠? 처음에는 하나의 파수꾼을 가지고 시작하다 플레이하다 보면 세 가지 파수꾼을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데요. 각 종류의 파수꾼들은 한 지역에서 한 번씩 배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몹핵이 많을 때 대혼란 파수꾼을 사용하거나 고유 보스가 많은 지역에 거물 파수꾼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전략적으로 이용할 수 있겠죠. 파수꾼들은 피해를 받지는 않지만 장비 자체에 동력이란 게 있고 이 동력을 모두 소진하면 사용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동력을 모두 사용한 파수꾼은 다시 동력을 회복시킬 수 없고 대신 다 쓴 파수꾼을 조합해서 동력을 가진 새로운 파수꾼을 만들 수 있습니다. 관련된 내용은 조금 이따 다시 다룰게요. 어쨌든 이러한 파수꾼들은 파수꾼 조작기를 사용해 행동 패턴과 속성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데요. 이 파수꾼 조작기는 플레이어가 리그를 진행할수록 얻는 동력을 통해 업그레이드 되게 됩니다. 이제 동력이란 표현이 중복돼서 헷갈리실 수도 있지만 파수꾼이 갖는 동력은 파수꾼을 소모성으로 사용하게 되는 동력이고 파수꾼 조작기의 동력은 패시브 노드와 같이 파수꾼 노드를 찍는 포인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4포인트를 갖고 시작해서 마지막엔 30포인트까지 채울 수 있다고 하네요. 플레이어는 필라멘트를 설치함으로써 동력을 원하는 방향으로 연결할 수 있고 동력이 닿는 각 노드들은 각 종류의 파수꾼을 사용할 수 있게 하거나 보상을 증가시켜주고 파수꾼을 1회 추가로 사용하게 해주는 등 다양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노드는 언제든지 자유롭게 수정이 가능해서 상황에 따라 편하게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강력한 파수꾼을 얻었다면 그 파수꾼의 동력을 소진할 때까지 그에 맞는 파수꾼 빌드를 새로 변경해서 파밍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자, 다음은 동력핵에 대해 알아보죠. 이 동력핵은 기존의 파수꾼 두 개를 파괴하면서 새로운 파수꾼을 만드는 아이템입니다. 완성된 파수꾼은 양쪽 모두의 능력을 이어받을 수도 있고 한쪽의 능력만을 이어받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조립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특수한 속성도 존재하고 아예 등급이 높은 파수꾼을 얻을 수도 있죠. 조합에 따라 운이 좋다면 이렇게 고유 파수꾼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파수꾼 조립에서 더 다양한 결과를 얻기 위해 이런 다양한 특수 동력핵도 있으니 파수꾼들은 아낌없이 사용해서 끊임없이 조립해보는 게 좋겠네요. 사실 파수꾼은 횟수가 제한된 소모성 아이템이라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고유 파수꾼 또한 마찬가지로 작용합니다. 특히 고유 파수꾼은 조합도 불가능하기 때문에 다시 충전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몇 가지 고유 파수꾼들은 파밍을 위해서가 아니라 전투를 위해 아껴서 사용할 필요도 있어 보여요. 예를 들어 바실리스크라는 파수꾼을 보죠. 이 파수꾼은 주변에 폭발을 일으키고 그 대상들에게 석화를 거는데요. 위험한 상황에 사용하면 비상탈출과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희귀 몬스터를 죽이면 대상의 몬스터 속성을 얻는 파수꾼도 있어요. 소모성 헤드헌터와 같은 파수꾼이네요. 한편 특정 네임드 보스를 강화하는 파수꾼도 있습니다. 이 파수꾼은 해당 보스에게 지도 속성을 추가로 부여하는 대신 16개의 currency를 추가로 떨어뜨리는 추가 보상을 주는군요. 이렇게 파수꾼으로 강화된 보스는 새로운 유형의 아이템인 재조합기를 얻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재조합기는 아까 봤던 동력핵처럼 방어구나 무기, 장신구 두 개를 합쳐서 하나로 만든 아이템입니다. 동력핵과 마찬가지로 낮은 확률로 드랍으로는 얻을 수 없는 강력한 새로운 속성을 부여하기도 하는데요. 고정 속성도 아니고 접두접미어에 붙은 권능 충전 최대치. 결합 반지는 조합이 안 될 것 같아서 이권능 반지는 어렵겠지만 그래도 값비싼 권능 결합 반지 없이 중간급의 권능 최대치 반지를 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번 리그는 밸런스 변경이 없다고 합니다. 버프도 너프도 없기 때문에 3.17 강정리그에서 사용한 빌드들은 변화 없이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요. 특히 질의응답 시간에서 버그성 플레이도 수정이 없을 거라고 못을 박은 만큼 화염벽 겨울의 눈 지뢰나 시체 폭발과 같은 버그성 스킬들도 여전히 사용 가능하다는 얘기겠죠. 3.18 스타터 빌드 추천 영상은 3.18 리그 전날인 5월 13일 금요일에 업로드 예정입니다. 게이머비누 채널을 미리 구독하셔서 놓치지 마시고 좋은 정보와 재밌는 영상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밸런스 변경이 없는 만큼 사실 게임 난이도는 3.17과 같이 뉴비 친화적인 느낌으로 보여져요. 한 가지 달라진 점이 있다면 3.18부터 몬스터 속성이 아예 개편돼서 강적 속성으로 바뀌게 된다고 합니다. 마법 몬스터나 희귀 몬스터가 이전의 강화 속성을 갖지 않고 대신 강적 속성을 갖는다는 뜻이죠. 이전 몬스터 속성은 물리피해 강화라든지 직접 눈으로 글을 보지 않으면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지 직관적으로 알기가 어려웠는데 강적 속성은 상대적으로 몬스터가 가진 속성을 쉽게 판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방식으로 코어로 편입을 시켰다고 합니다. 애초부터 강적리그 자체가 시대에 뒤떨어진 몬스터 속성을 바꾸기 위해서 의도한 리그 컨텐츠였다고 하네요.
이런 거 보면 정말 게임을 계획적으로 잘 만드는 건 부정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강적 보상은 어떻게 됐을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긍정적인 방향의 패치라고 생각합니다. 마법 몬스터들은 한 개의 강적 속성을 갖고 희귀 몬스터는 일반적으로 두 개의 강적 속성을 갖는다고 해요. 대신 네 개의 강적 속성을 가진 희귀 몬스터를 만날 수도 있는데, 그러면 이런 식으로 얼음 창살에 갇혀서 번개 보행자에게 죽는 일도 빈번하게 발생할 수 있겠죠. 대신에 강적 속성 중에 일부 속성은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위력을 충분히 감소시켰다고 하고, 파란색 마법 몬스터가 갖는 강적 속성도 위력을 크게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강적 속성은 이전 몬스터 속성에 비해 강력하지만 직관적이기 때문에 이제는 희귀 몬스터도 패턴을 확인해가며 싸우는 게 가능할 것 같아요. 영상에는 언급이 없지만 헤드헌터나 탁월한 학습과 같은 몬스터의 속성을 훔쳐오는 능력들이 훨씬 강력하고 다채로워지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큰 상향이 아닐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고유 아이템이 추가됐는데, 이번 고유 아이템들은 지난 리그 하드코어 이벤트의 우승자들과 협업해서 제작했다고 해요. 그래서 다른 때에 비해 정말 퀄리티가 높고 <laughs> 모두 쓸모 있는 아이템들이더라고요. 모두 소개하기에는 시간이 부족하니까 제가 가장 관심이 가는 아이템 두 개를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창조의 메아리라는 투구입니다. 이 아이템은 함성의 재사용 횟수를 추가하면서 전력 공격당 10% 이상의 피해 증폭 효과를 갖습니다. 대신 전력 공격당 물리 피해를 리스크로 받지만 일반적으로 함성 빌드는 높은 물리 피해 감소를 세팅하기 때문에 큰 demerit 없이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특히 지진함성 너프 이후 크게 모자랐던 딜을 이 투구로 최소 30%, 빌드에 따라 50% 이상 채울 수 있기 때문에 물리격소 빌드나 지면 분쇄와 같은 함성 빌드들에겐 정말 꿀같은 아이템이 되겠네요. 두 번째 아이템은 메이븐 고유 아이템인 불가능한 탈출입니다. 이 아이템은 할당된 keystone 주변의 노드를 자유롭게 찍을 수 있는 jewel입니다. 다른 노드와 연결되어 있지 않더라도요. 이 jewel은 정말 많은 노드를 아낄 수 있기 때문에 위치에 따라서 정말 높은 값에 거래될 게 분명하겠네요. 자, 3.18 리그까지 일주일이 남았는데 벌써부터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번 리그 또한 많은 영상들이 업로드될 예정이에요. 장인 초대석, POE 가이드, 빌드 가이드와 같은 다양한 영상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미리 구독하셔서 놓치지 말고 가장 먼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바.